야, 잘생겼다. 우와, 페리시안 고양이 시원한 선풍기 아래서 이렇게 우아하게 자태를 드러내고 있어요. 자, 빗질을 해드리겠어요. 빗질, 빗질, 빗질. 오늘의 하루 빗질. 자, 어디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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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들어볼까요? 꼬리, 꼬리, 꼬리. 그렇지. 얼마나 꼬리, 꼬리, 꼬리도 한번 보여줄까요? 그렇지. 야. 자, 배도 보여줘, 배도, 배도. 배도 보여줘봐. 배도 보여줘봐, 배도. 배, 달, 팔. 아하하하. 배도 보여줘볼까? 아이야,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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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배는 잘 너네들이 안 보여준다고 하더라. 근데 오늘은 처음이니까 안 보여주겠지만. 자, 여기 봐봐. 야야야야야야야. 야. 여기 봐봐. 응. 너는 꼭 이렇게 내가 출근을 하면은 일을 못하게 노트북 앞에서 이렇게 딱 가려야 되겠어? 어? 이렇게 가리고 있으면 내가 어떻게 일을 하냐고. 컴퓨터를 키자마자 앞에 이렇게 가리고 있으면 나는 언제 일을 하냐? 어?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생각해? 꾸럭꾸럭꾸럭꾸럭. 워이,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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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어, 뇌물이야. 뇌물, 뇌물, 뇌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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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음, 손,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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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어찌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배도 다 드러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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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도 다 드러내고 이거 이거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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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라 아이고 시원해라 아이고 시원해라 아이고 시원해라 아이고 시원해라. 오늘의 미용. 야, 시원하지? 야, 우리 부트나는 페리시안 고양이. 야, 그래, 오늘은 내가 상당히 바쁘긴 하지만 그래도 너한테 머리 빗겨주는 걸 투자를 하고 오늘은 하루를 해보겠어요. 자, 발, 발, 발. <laughs> 그렇지, 그렇지, 발. 그렇지. 악수 한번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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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도 한번 만져주고, 배도 한번 만져주고, 배도 한번 만져주고, 배도 한번 만져주고.
야, 장난기가 서렸어. 이제 장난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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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렸어요. 가지도 않아. 언제 나갈겨? 나가줘야 일을 하지 내가. 나가줘야. 어떡할 건데. 그다음에 컴퓨터 앞에, 앞에 이렇게 딱 차지하고 있으면 나는 언제 일하라는 거요. 비켜주세요. 네? 비켜주세요. 자리를 비켜주세요. 자리를 비켜주세요. 자리를 비켜주세요. 제가 일을 해야 돼요. 네? 일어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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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주세요. 일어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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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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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를 비켜줘야 제가 일을 하지요. 응? 남의 컴퓨터 앞에 이렇게 차지하고 있으면서 어떻게 일을 하라고. 자, 야, 오, 페리시안 고양이. 야, 여기 봐봐. 와, 아주 멋있어. 오이, 오이. 여기 봐봐. 페르시안 고양이. 귀족. 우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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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나, 둘, 하나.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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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갈 거야, 이제? 이제 다 놀았어? 갈 거야? 아하하하. 갈 거야? 그래. 이따 와봐. 응, 그래. 나 일할게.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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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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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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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laughs> 지금 장난치느라고 이게 안 가고 있어, 그냥. 자, 벌떡, 벌떡. 하나, 둘, 셋, 벌떡. 하나, 둘, 셋. 자, 발. 뛰어. 그렇지.